자, 오늘은 그 사람 찾으러 간다. 류기진 씨의 아, 이 노래를 우리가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는데요. 리듬이 굉장히 참 경쾌합니다. 그렇죠?
예.
네, 폭스트로트, 우리가 흔히 폴카 뭐 이렇게 이제 에, 얘기하는 이런 리듬, 궁짜 짠짜 짠짜 짠짜자짜 짠짜 짠짜 짜자자짜 짠짜 짠짜 짜자자짜 짠짜 짠, 네, 이런 리듬을 갖고 있는 것이 아, 폭스트로트 또는 궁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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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행진곡풍으로 이렇게 나가는 것은 우리가 흔히
마치, 폴카.
네, 폴카, 네, 이렇게 흔히 얘기를 하죠.
예, 이 정도의 그 리듬들이 이제는 행진할 때 많이 쓰는 거죠.
예, 그렇죠. 일단은 아, 이 노래가 아, 폭스트로트 형식의 에, 흥겨운 리듬을 갖고 있다는 거. 그러기 위해서는 빠른 노래일 때는 발음을 어떻게 한다 그랬죠? 짧게 우선 해야 된다. 자, 그렇다면은 아, 처음부터 끝까지 이 노래 한번 일 절을 쭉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주 부탁해요. 짜짠 짜짠 짠짠 짜라짜라짜 짜자잔 시작.
철없이 사랑했던 날은 가고 무작정 사랑했던 날도 가고 이제는 정리다 정리, 마음에 와닿는 진실 하나 찾으러 갈 거야. 왜 이별했나 묻지를 마라. 당신도 사연 있잖아. 예쁜 여자 만나면 멋진 남자 만나면 아직도 뜨거운 가슴이 있다. 눈물도 있고 정도 있다. 내 생의 마지막 정열, 그 사람 찾으러 간다.
네, 자, 여기까지 우리가 노래를 불러봤습니다. 자, 어, 굉장히 우리 그, 어, 한국적인 그런 서정의 멜로디를 갖고 있는 그런 노래입니다. 그쵸? 자, 그래서 요거를 분석해 보면은 철없이 처음 시작하는 부분부터 이거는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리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뭐가 문제냐면은 철업, 럽 올라가는 요거를 처리를 잘해야 됩니다. 철, 하고 읒 기합을 한번 줍니다. 철없이 시작.
철없이 사랑했던.
네, 철없이만 하자 그럴 때는 철없이까지만 하세요. 철없이, 그 다음에 여기까지 한음절. 사랑했던 사랑했던 해자를 꺾어주면 더 좋겠는데요.
네, 맛이 더 나겠죠, 아무래도.
예, 철없이 사랑했던 날은 가고, 여기서 꼭 꺾어야 할 부분이 날은 은자를 꺾어야 되겠네요.
네. 은자를 꺾었네요. 네.
자, 꺾는 목을 사용할 때는 요령이 있습니다. 꺾고자 하는 음정에서 한음을 올려라 내려라.
올려라, 내려라.
그래서 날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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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천천히 연습해서 자신이 생기면은 점점점 속도를 빠르게 해주는 겁니다. 날은 날은 자신이 생기면 좀 빠르게 날은, 예, 날은. 자, 더 자신이 생기면은 원래 자기 본디 빠르기로, 그죠? 네. 사랑했던 날은 가고. 자, 이렇게 하면은 철없이 요것이 한 음절, 사랑했던 날은까지를 한 음절, 그 다음에 다시 가고를 독립된 한 음절로 노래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철없이 사랑했던 날은 가고 무작정 사랑했던 날도 가고.
똑같은 작전으로 무작정 작자에다가 뭘 붙인다? 무 복부의 힘을 무작정 무헛 무엇 네, 무작정 네, 그 다음에 여기까지 한 음절. 사랑했던 날도 도자를 또 꺾습니다. 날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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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랑했던 날도 까지를 한 음절. 그 다음에 가고 요거를 또 다시 독립된 한 음절. 철없이 사랑 철없이 여기를 한 음절. 그 다음에 사랑했던 날은 꺾는 것까지 한 음절. 가고 이렇게 분명히 나눠줘야 되거든요. 철없이 사랑했던 날은 가고. 시작. 똑같이 무작정 여기가 지금 주저앉죠. 네, 여기가 전부 전체적으로 지금 배가 침몰하고 있어. 자, 여기 왜 그러냐면은 무작정 사랑했던 이런 식으로 가니까 그런 거야. 무작정 사랑하고 랑자 올라가야 됩니다. 무작정 사랑했던 무작정 사랑했던 무작정 사랑했던 날도 가고 이렇게 음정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무작정 사랑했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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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사랑했던 날도 가고 무작정 사랑했던 날도 가고 무작정 사랑했던 날도 가고.
철없이 사랑했던 날은 가고 무작정 사랑했던 날도 가고
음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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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이렇게 돼 있죠, 그죠? 그러면은 왼쪽 오른쪽 왼쪽 이렇게 흔들면서 철없이 사랑했던 날은 가고 시작.
철없이 사랑했던 날은 가고.
그렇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렇죠? 자, 여기다가 발음을 아까 길게 하자 그랬나요? 짧게 하자 그랬나요? 짧게, 짧게 하자 그랬지. 그러면은 두 개를 잘 들어보세요. 철없이 사랑했던 날은 가고 이 노래하고 철없이 사랑했던 날은 가고 어떻게 다르나요? 뒤에 거는 발음을 짧게 짧게 해가지고 귀에 솔깃솔깃솔깃하게 들어오죠, 그죠? 네. 철없이 사랑했던 날은 가고 이렇게 돼야 되는데 보통 여러분들은 이 노래를 부르시라 그러면은 철없이 사랑했던 날은 가고 줄줄줄 이어간단 말이야. 똑같은 노래지만은 이거는 굉장히 고향스럽잖아. 좀 도시스럽게 하려면은 철없이 사랑했던 날은 가고, 그렇지. 이렇게 소리가 짝짝짝짝짝 절도가 있게 잘려야 돼. 철없이 사랑했던 날은 가고, 그 다음에 무작정 사랑했던 날도 가고, 무작정 사랑했던 날도 가고, 자, 철없이 사랑했던 날은 가고, 무작정 사랑했던 날도 가고, 이렇게
이제는 정리다 정리, 마음에 와닿는 진실 하나 찾으러 갈 거다.
이 멜로디를 보세요. 따따라 따따라 따따 형식이 비슷하죠? 따따라 따따라 따따 형식이 비슷하잖아요. 따따라 따따라 반복이죠? 따따 비슷하죠? 그래서 비슷한 멜로디가 반복이 되는 구간을 우리는 뭐냐면은 동형악구라고 합니다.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네. 동형악구. 동형악구.
동형악구.
네, 이거는 뭐냐면은 같다는 도, 같을 동자에다가 모양 형자죠, 그죠? 모양이 그 다음에 같은 악 뭐냐면은 어 이거는 음악할 때 이제 악자니까. 그 다음에 구는 뭐냐면은 고 구간이다 이 말이야. 이 구간에 같은 모양을 갖고 있다 해서 동형악구라고 그러는데, 요럴 때는 뭐냐? 그 어, 기본이 되는 모델. 여기서는 모델이라면은 따따다 요거겠죠, 그죠? 따따다. 네, 요것이 이제 하나의 패턴이라고 그러는데 이 패턴을 각각 분리를 시켜가지고 따따다 따따다 따따 이렇게 강조를 해줘야 합니다. 그냥 이제는 정리다 정리 아니죠, 그죠? 만약에 강조를 해줘야 되면은 이제는 정리다 정리, 이제는 정리다 정리, 시작.
이제는 정리다 정리.
그렇게 되죠. 이제는 정리다 정리, 시작. 이제는 정리다 정리. 자, 이자하고 정자하고 또 정리할 때 정리 둘 다 강박자 배 힘을 툭툭 실어줍니다. 이, 보세요. 저를 보세요. 이제는 정리다 정리. 이렇게 이제는 정리다 정리 시작. 이제는 정리다 정리. 아, 좋았습니다. 마음에 와닿는 여기까지가 한 음절. 진실 하나 여기까지가 한 음절. 찾으러 갈 거다 여기가 한 음절. 그래서 음절을 각각 나눠서 노래하면 훨씬 편해지죠. 마음에 와닿는 여기서 중요한 게 음에가 바빠요. 마음에, 자, 여기서 음자는 뭐냐면은 마음에 바, 마음에 와닿는 하면서 음자를 연음, 부드러운 소리 음자로 발음하게 되면 안 됩니다. 그러면 리듬이 여기서 뭉그러뜨려져요. 그러면 어떻게 발음하냐면은 음, 연음으로 발음할 게 아니라 경음으로 음, 음, 네. 음악 하나요? 음악 하나요? 음악 하죠. 네. 마찬가지로 똑같은 음자지만은, 네, 그것이 어떤 단어와 연결이 되어 있느냐. 여기에 따라서 연음으로 발음해야 되고 또 경음으로 발음을 해야 될 경우가 있는데, 여기서는 마, 음 이렇게 하는 것이 원래 우리가 마음 하면 이렇게 원래 이제 연음으로 해야 되는데 리듬이 따따닥 분화가 된단 말이야. 따따다 이 리듬을 어, 강조를 해주기 위해서는 연음으로 발음해가지고는 이 리듬이 나오지 않아. 그래서 여기서는 거꾸로 경음화 시켜가지고 발음을 해줘야 됩니다. 마음에 와닿는, 마음에 와닿는 시작. 마음에 와닿는. 여기까지를 이제 리듬을 줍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정리다 정리. 마음에 와닿는 까지는 리듬을 주, 리듬, 리듬 위주로 노래를 하는 겁니다. 여기는 뭐 감정이고 뭐고 가나 아무 필요 없어. 기, 기기도 필요 없고. 그런데 그 뒤에도 계속 리듬을 주게 되면은 마음에 와닿는 진실 하나 찾으러 갈 거다. 여기서 좀 뭔가 느낌이 와야 될 것 같은데 거기가 좀 어, 심심하게 지나가 버리죠. 그래서 여기는 진실을 오히려 풀어가지고 여기는 감정 위주로 갑니다. 마음에 와닿는 여기까지 리듬 위주. 그 다음에 진실 하나, 네, 진실 하나 하고 감정으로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찾으러 할 때 딴따다 여기 또 리듬이 분화가 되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감정 위주에서 다시 리듬 위주로 또 바꿔줍니다. 찾으러 갈, 찾으러, 찾으러 발음을 짧게 찾으러 갈 거다. 갈 거다는 다시 또 감정 위주로. 그래서 이제는 정리다 정리. 마음에 와닿는 감정 진실 하나 찾으러 갈 거다. 이렇게 돼야 되겠죠?
이제는 정리다 정리 마음에 와닿는 진실 하나 찾으러 갈 거다.
여기 이제 마지막 하나. 진실 하나, 진실 하나. 여기는 이제 감정을 최대한 실어줘야 됩니다. 진실 하나 찾으러 갈 거다. 그, 요거를 꺾어주겠습니다. 진실 하나 찾으러 갈 거다. 거다. 자, 어, 꺾는 목은 우선은 꺾기 위해서 한음을 올려라 내려라. 꺼, 어, 거다. 진실 하나 찾으러 갈 거다, 거다, 거다. 진실 하나 찾으러 갈 거다. 시작. 옳지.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후렴교절로 가겠습니다. 자, 손동호 씨로부터 먼저 들어보고, 네, 같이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에 와닿는 진실 하나 찾으러 갈 거다. 왜 이별했나 묻지를 마라. 당신도 사연 있잖아. 예쁜 여자 만나면 멋진 남자 만나면 아직도 뜨거운 가슴이 있다.
왜 하고 왜 이별 이렇게 바로 지나가지 말고 여기 왜 올라가는 음정에다가 복부의 힘을 띵요 한번 쳐줍니다. 왜, 왜 이별했나. 자, 그러면은 실제로는 배 힘을 몇 번 연속 치게 되느냐 보세요. 왜 여기에 복부 힘이 들어가야지. 그 다음에 해 여기 두 번째 들어가야지. 그 다음에 이별할 때 이자 또 들어가야지. 세 번 연속 배 힘이 헛, 헛, 헛 들어가야 돼. 왜 이별했나 묻지를 마라. 자, 그 다음에 묻지, 여기 무자에다고 네, 배 힘을 툭 쳐줍니다. 묻지 시작. 네, 묻지를 마라. 이렇게 바로 지나가시는 것보다는 류기진 씨는 여기를 어, 깡총하는 박자를 줬습니다. 묻지를 마라. 네, 묻지를, 를 자를 꺾어주세요. 꺾는 목을 사용합니다. 묻지를, 어, 묻지를, 를까지만 시작. 묻지를, 네, 말하는 하지 마. <laughs> 묻지를까지만 시작. 네, 정말 하지 말라니까 정말 추구도 하시는구만. 응? 묻지를까지만 시작. <laughs> 마라를 하고 싶어서 안달이 난다, 안달이 나 아주. <laughs>
왜 이별했나 묻지를 마라. 당신도 사연 있잖아.
묻지를 시작. 옳지, 됐지. 여기까지만 하니까 다 되죠, 그죠? 네. 그 다음에 마라 시작. 요렇게 음절을 나눠준 거야. 왜 이별했나 묻지를 마라 시작.
옳지. 당신도 사연 있잖아. 당신 여기서 우리가 따다따 요 박자에 대해서는 우리가 아, 지난 시간에 굉장히 많이 배웠습니다. 그죠? 따다 따따다 따따다 따 이 박자에 있을 때는 반드시 앞에 있는 두 글자를 먼저 붙여서 발음을 해라. 그래서 당신 요거를 먼저 두라. 그 다음에 도자를 따로 떼어야 한다. 당신도, 네, 당신도 사연 있잖아. 당신도 사연 있잖아. 있잖아. 나, 나. 떨어지는 것은 뭐죠? 활강. 그렇습니다. 당신도 사연 있잖아. 아이고 이쁘다. 예쁜 여자 만나면 할 때 여기서 볼 때도 자, 예쁜 여자 만나면 이게 기분 좋나요? 아니면은 예쁜 여자 만나면 이게 기분 좋나요? 두 번째 거죠. 뒤에 거는 뭐냐면은 예쁜 왼쪽, 여자 요거를 오른쪽. 예쁜 여자 만나면, 자, 이걸 보세요. <clears throat> 율동이 같이 붙어줘야 되는데 빳빳하게 서가지고 예쁜 여자 만나면 이래가지고는 이게 노래가 리듬도 맛도 나오질 않아. 예쁜 왼쪽, 이 여자 오른쪽, 만나, 이게 만나 바로 또 돌아와야 돼. 예쁜 여자 만나면 시작. 율동이 이렇게 붙어주니까 훨씬 노래가 탁탁 말하자면은 어, 각이 서죠, 그죠? 그래서 예쁜 여자 만나면 시작. 그 다음에 가사가 뭐였더라? 멋진 남자 만나. 똑같은 작전으로 멋진 남자 만나면 이렇게 만나면 이것이 짜자라, 예, 이런 느낌이 되게. 예쁜 여자 만나면 멋진 남자 만나면 이렇게 되게 시작. 이렇게 율동을 붙이니까 저절로 리듬이 해결돼 버리죠, 그죠?
예쁜 여자 만나면 멋진 남자 만나면 아직도 뜨거운 가슴이 있다.
아직도 뜨거운 가슴이 있다 이 부분인데 여기가 좀 이제 리듬이 복잡하죠. 딴따다 딴따다. 네, 이게 뭐냐면은 마치 딴따다 따따다 따따다 이거는 뭐냐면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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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말을 타는 그런 기분이죠, 그죠? 네, 끼랴 그러면 <laughs> 이 뭡니까 이게 지금? <laughs> 아직도 뜨거운, 자, 똑같은 리듬 동형 악구라 그랬습니다. 따따다 따따다. 네, 그래서 아직도 뜨거운 가슴이 있다. 네, 이렇게 당연히 여기는 고음부기 때문에 어느 부위의 힘을 이용한다?
복부.
복부? 그렇습니다. 그래서 복부 힘을 딱 붙여놓고 따구닥 따구닥 하는 아직도 뜨거운 가슴이 있다. 자, 다자에서 제일 중요한 발음은 다자의 내성 모음인 아를 음, 길게 에, 발음을 할 때 그때 아자에다 뭘 붙여줘야 되죠?
아, 네. 복부, 힘.
복부의 힘을 붙인다.
네.
대신에 복부의 힘을 그대로 다 붙이게 되면은 이렇게 되죠. 아직도 뜨거운 가슴이 있다. 이렇게 돼버리죠.
네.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너무 소리가 아, 우렁차지고 두꺼워지기 때문에 이런 것을 우리가 예쁘게 하기 위해서 쓰는 것이 다의 중심점을 조금 성대에서 약간 들어 올려서 아직도 뜨거운 가슴이 있다.
네.
이렇게 하니까 이쁘지? 그렇죠. 인후 여기 성대에서 조금 위쪽으로 어, 소리의 중심점을 들어 올렸다. 그래서 인후 상부성이 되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네.
이 노래가 다닥다닥 지금 여기가 아, 리듬이 붙어 있어가지고
숨을 쉴 데가 없어가지고 자칫 잘못하면 이게 진짜 숨 좀 짧으신 분은 좀 뒤로 자빠지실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니 자빠지고 많은 정도로 끝나면 되는데 이게 자칫 잘못하면은 별세하시겠는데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자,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아, 좀 요령이 좀 있어야 되겠어요. 예쁜 여자 만나면 멋진 남자 만나면 아, 요거 하고 여기서 아직도 들어가기 전에 살짝 경과 호흡을 해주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세칭 도둑 호흡이라고 하는 경과 호흡을 살짝 해줍니다. 그래서 예쁜 여자 만나면 멋진 남자 만나면 아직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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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이렇게 경과 호흡을 살짝 하고 지나가는 겁니다. 자, 어, 사실 그 멋진 여자 만나면은 또 여성들이 또 멋진 남자 만나면은 아직도 이렇게 가슴이 콩닥콩닥 또 왠지 모르게 얼굴이 그냥 화끈화끈 음?
감사합니다. 네.
이런 그런 어, 느낌을 가지게 되죠.
네. 맞습니다.
예, 그것은 아직도 젊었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뜨거운 가슴, 그런 가슴이 있어야만 아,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데 에, 정말 큰 힘, 에너지가 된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네, 그런데 요것도 어, 마음속으로만 그래야지.
네.
길거리 지나다가 예쁜 여자 보기만 하면은 예, 멋진 남자 만나기만 하면 어머, 이거 안 되죠.
눈물도 있고 정도 있다. 내 생의 마지막 정열, 그 사람 찾으러 간다.
눈물도 있고 정도 있다. 내 생의 마지막 정열 쿵 그 사람 찾으러 간다. 네, 이렇게 마무리를 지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배웠던 그 사람 찾으러 간다 이 노래를 오늘 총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도입부에서 정말 주의를 해야 될 부분이 저럽시 럽시 할 때 럽자를 밀고 가는 거, 이것이 복부의 힘을 받쳐서 저럽시 툭 튕기듯이 복부의 힘을 저엇 하고 배 힘을 툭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사랑했던 날은 은, 은 꺾어줍니다. 그래서 철없이 요걸 한 음절, 사랑했던 날은 요거를 한 음절, 그 다음에 가고 요거를 독립된 한 음절로 잡아주라. 무작정 작정, 네, 요것도 독립된 한 음절. 그 다음에 사랑했던 날도 또 도자를 꺾어줍니다. 꺾어놓고 사랑했던 날도 여기까지를 한 음절, 가고 가고 요거를 독립된 한 음절. 그 다음에 여기 동형 악구가 나오죠. 따따라 따따라 따따 이렇게 게 나오는데, 이럴 때는 첫 동형 악구의 첫 음에다 전부 다 복부의 힘을 실어서 강박자 처리를 해준다. 그래서 이제는 정리다 정리, 마음에 와닿는 마음에 여기 마음에 음에 음에 요 어, 발음을 짧게 짧게 끊어주라. 그래서 리듬이 나오게 해주라. 여기까지는 리듬을 어, 위한 노래고, 진실 하나부터는 또 감정을 잘 넣어줘야 됩니다. 감정을 위한 노래. 진실 하나 찾으러 갈 거다. 왜 복부의 힘, 왜 이별했나 묻지를 마라. 묻지를 꺾으면서 깡총 박자를 준다. 묻지를 마라. 당신도 사연이 있잖아 있잖아. 깡총 주고 나 활강. 그 다음에 예쁜 여자 만나면 이런 부분은 리듬 위주로 어, 나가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왼쪽 오른쪽, 네, 그래서 예쁜 여자 만나면 멋진 남자 만나면 아직도 뜨거운 가슴이 있다 할 때 여기에 아직도 하고 그 직전에 멋진 남자 만나면 하고 바로 경과호흡을 빨리 멋진 남자 만나면 아직도 뜨거 이렇게 경과호흡을 하고 지나가야만 별세할 염려가 없다. 그래서 여기서는 특별히 생명의 주의를 좀 해야 된다.
네.
네, 이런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 다음에 눈물도 있고 정도 있다. 정자를 싱커페이션 해서 당긴다. 그 다음에 내 생의 마지막 정열 열자는 열 할 때 얼에다가 복부에 힘을 붙여서 인후상부성 처리. 그 다음에 한 박자 쿵 쉬고 그 사람 찾으러 러 꺾어놓고 간다 붙인다. 그 사람 찾으러 간다. 네, 이렇게 해서 어, 폭스트로트의 리듬, 폴카의 리듬은 굿따 따 자자자짜 짜 짜 자자자짜 이런 리듬이기 때문에 엉덩이가 덜썩 덜썩 덜덜덜덜썩 덜썩 덜썩 덜덜덜썩 이렇게 되게끔. 네, 그래서 철없이 사랑했던 날은 가고 들썩들썩 무작정 사랑했던 날도 가고, 네, 그 사람 찾으러 간다. 이와 같이 들썩들썩하게, 네, 이렇게 리듬을 잘 타주면서 노래를 해야 된다는 것이 바로 오늘 이 그 사람 찾으러 간다의 특징이다. 이렇게 묶어볼 수가 있습니다. 짠짠 짜짜라짜라짠 나나나 둘 셋 넷.
사랑했던 날은 가고
무작정 사랑했던 날도 가고 이제 정리다 정리 마음에 와닿는 진실 하나 찾으러 갈 거야.
이별했나 묻지를 마라.
당신도
사연 있잖아.
예쁜 여자 만나면 멋진 남자 만나면 아직도 뜨거운 가슴이 있다.
눈물도 있고 정도 있다. 내 생의 마지막
정열 그 사람 찾으러 간다.